아니 살짝 아니 살짝 그 성소수자 그런 느낌인 거 마냥 M 뭐라 해야 돼?
아, 뭐, 아.
어쨌든 그런 거 좋아해.
아, 나 아파.
알았어. 로리 성애자 노브라 성녀라.
아니 아니 아예 없는 것까지 만들지 말아줘.
아, 못 피했어.
한율이 정복자 가놓고서는 극딜 가는 거 진짜 오바디션이야?
이게 맞긴 해 원래.
정복자 왜 가는 거야 저러고.
그것이 염이 되니까.
여기 아 재현이 왜 저러는 거야?
아, 뭐라는 거야, 재현아.
한율 여기서 맞아.
재현아 재밌어? 뭐라는 거야? 미안한데 원준이는 나 아니래.
뭐 하는 거야?
뭐, 뭔 개소리야.
원준이도 여기서라는데.
아이 말 걸지.
원준이 아무 말도 안 했는데.
아이 너 말 걸지 마.
완전히 페미니즘이라서 한율이가 좋아하는
니한테 말 거는 거 아니야. 피해망상 아니면
원준이 페미니즘이어서 한율이 좋아한다는데?
희망.
여기 재현이 어디 있어? 재현이 어느 부시야?
못 맞춰. 이지? 이지?
<laughs>
지훈이가 날 죽이려 했어.
맞춰 주고. 나, 나, 아이, 씨발.
아 원준이
재미 보자 재미.
나, 나, 나 게임 끄고 싶어, 빨리.
남자답네.
그러니까.
아, 잠깐 내가 끄고 싶은 건 아니고 엄마가 내 게임을 끄고 싶어 하는 것 같아.
우리 아빠도 내 게임을 끄고 싶어해.
우리 엄마가 밥 찌르고 싶어 하더니.
<laughs> 뭔 개소리야. 뭘 자꾸 찌르고 싶어, 이 미친놈아.
뭐라는 거야, 쟤?
아,
너는 왜 찍었냐?
와 진짜 진짜 자야 뭐냐? 구마유신 줄 알았다.
어? 자야요?
아.
자야 좀 자야 할 때. 하하하.
하하하하.
아,
아,
레전드.
진짜 재밌긴 하다.
진짜 재현이 엄마인 줄 알았어. 쟤 드립, 드립치는 거 보고.
어.
거짓말.
정말 절대 볼 수가 없는데 뭔지.
그러니까.
뭔 소리야.
성,
<laughs>
너네 재현이 엄마한테 왜 그래? 나 실제로 봤어.
아.
<clears throat> 성률이 무당반복.
걔는
동료.
저번에 윤수가 그 뭐였지? 오피스텔 갔다 왔다고 해서 그 사진 봤는데 재현이 엄마였더라.
씨발년가니? 살려줘. 알아서 죽으러.
벌써 안 되는 거야?
나, 나 아니다.
아, 원준이 아니래?
이슈 일로 와?
안 돼, 병신.
아니, 아, 잠깐만, 하나 봐줘, 하나 봐줘.
아, 이 정도면 이시훈 집착녀, 집착남 아니야? 솔직히 스토커야.
누가? 성렬이가? 알았어.
아니, 왜 나야?
한유리?
아니, 진서 피셜로는 그때 피씨방 가고서 둘이서 손- 손잡고 집 갔다 했어.
아,
진짜로?
뭔 소리야, 씨.
야, 그거 말하면 어떡해. 야, 그, 마, 말, 아니, 어, 어떻게 알았어, 그거?
손절할게 그냥.
아, 족같아. 기분 개더럽다.
그러이?
미안한데 재현이랑 손잡고 하는데 뭐.
뭔 소리야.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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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아파트 타고 왔는데 뭐라는 거야, 쟤는?
야, 그것도 좀 더러워. 아빠 찾고 갔다고?
거짓말 거짓말 하지 마.
아, 어.
야, 하늘이 좀 멈춰봐. 재현아, 여기까지 따라와봐.
너.
아니, 피가 미친년인가?
어, 잠깐만.
한소야, 한소야, 빼.
아, 형은 안 그래. 아, 맞아.
아, 이거 쳐 그냥 재현아 죽을 바에.
어, 잠깐만.
참 지능이 높네.
아, 너네 조합 진짜 괜찮다. 엄마 뒤진 거 같아, 그냥.
아, 그건 맞아.
와,
아, 그건 한소 한정으로 맞아.
컷.
그래.
궁 있어.
어?
아, 씨.
와, 씨발, 진짜.